2020년 통일의병대회 및 한국전쟁 70년 법륜스님과 함께하는 화해평화 한마당의 사회를 맡은 통일의병 345번 손대왕희입니다. 한국전쟁 70년을 맞이하여 강화 교동도 을지타이거 충혼탑에서 화해평화 한마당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한국전쟁의 상처와 분단을 넘어 평화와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부터 2020년 통일의병대회 및 한국전쟁 70년 법륜스님과 함께하는 화해평화 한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는 분향 및 헌화, 묵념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분향 및 헌화는 통일의병 백왕순 대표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어서 나라와 국민을 지키기 위하여 산하신 순국선열과 희생된 민간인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에게 바치는 헌사를 의병번호 1145번 오수연 의병이 준비하였습니다.
황해도 연백을 불과 3km 거리로 마주보고 있는 이곳 교동도. 북한 주민들이 생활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이곳에는 떠나온 고향을 잊지 못하는 많은 실향민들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곳에는 98년 한반도 여러 곳에서 철거되고 있던 철조망이 새롭게 설치되었습니다. 분단의 비극 속에 그리움과 증오가 뒤엉켜 있는 이곳 교동도에는 숱한 사연들이 있습니다. 인민군에게 부역했다는 죄로 무고한 주민 200여 명이 상여 바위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인민군으로부터 고향을 되찾고자 1300여 명의 이북 출신 용사들이 이곳에서 타이거 여단에 편성되어 군번도 없이 전투에 참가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이들은 모두 잊혀졌습니다. 무고하게 죽음을 당한 주민들도 군번도 없이 계급도 없이 의연히 전투에 나선 타이거 여단의 이용대들도 나라를 빼앗기고 민족이 분단되는 비극의 역사는 이 땅의 백성들에게 잔인한 대립과 희생을 요구했습니다. 이곳 교동도와 같은 비극이 한반도 도처에서 벌어져 전쟁의 포화 속에 아름답던 강산은 피로 물들고 민족의 몸과 마음은 누더기처럼 찢기고 헤어졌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생명이 명분조차 없이 쓰러지는 크나큰 슬픔과 한을 어디에서 위로받을 수 있겠습니까? 목숨을 바쳐 구하고자 했던 나라가 여전히 분단되고 고향 가는 길은 거친 철조망으로 가로막힌 채 님께서 겪으셨던 불행이 되풀이되고 있다면 그보다 허망하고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생채기처럼 아픈 철조망이 버티고 있는 이곳 교동도에서 역사의 격랑 속에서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 이슬처럼 산화하신 영령들의 슬픈 운명과 결연한 의지를 생각하며 깨닫습니다. 다시는 평화와 전쟁을 두고 선택을 강요받지 않으며 민족과 이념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지 않는 통일되고 강건한 나라를 세우는 일이 임의 슬픔과 한을 위로하는 일이라고. 만인의 죽음 앞에 내 편, 내 편을 덧입히지 않고 생명을 생명으로 온전히 대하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일이야말로 임의 뜻을 받드는 일이라고. 외롭고 고되었을 혼령들이시여, 슬프고 한스러운 혼령이시여, 이제 평화와 통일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길을 지켜봐 주소서. 임의 소망과 우리의 실천이 만나 참 평화의 세상을 열어가는 길을 지켜봐 주소서. 님들의 깊은 슬픔과 바람을 우리 통일의병들의 어깨에 부리고 호국의 영령들이여, 한국 전쟁으로 안타까운 목숨을 잃은 숱한 영혼들이여, 편히 쉬소서. 한국전쟁 70년, 정전협정 67년이 되는 2020년 6월 20일 새로운 100년을 여는 통일의병 일동.